자, 안녕하세요. 구직자 여러분, 조민혁입니다. 여기는 사실 강사로서 가장 뜻깊은 자리예요. 합격자들하고 지금 모여서 같이 자축하는 자리? 뭐 그런 자리인데, 직장인일 때 잊으면 안 되는 요소들, 이런 것들을 그냥 뭐 너무 즐기느라고 잊으면 안 되니까 입사하기 전에 좀 조언을 드리고자 저희 합격자분들과 시간이 맞는 분들 한 30명 정도와 함께 대화를 좀 나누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상 통해서 저희 합격자분들이 여러분들한테도 메시지를 좀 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취업 준비하시는 여러분. 저는 이제 기계 플랜트 분야에 들어갔는데 지방대의 단점이 이제 선택의 폭이 너무 좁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지방대지만 이제 여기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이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고 그다음 이제 제가 선택의 폭을 넓힐 수가 있었고 이제 뭐 대기업이나 공기업이 아니라 다양한 폭을 넓혀서 다른 쪽으로도 더 좋은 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 전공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공 사람들도 만나면서 이런 길도 있고 저런 길도 있고 구체적으로 직무가 어떤 길이 있는지를 알게 된다면은 여러분들도 단순히 한쪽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시선을 보고 더 많은 취업의 길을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조민혁 선생님 수강생입니다. 조민혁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너무 시야가 좁았고 취업 전략이 너무 좁았고 그리고 또 바르지 못한 방향으로 준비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선생님 조언을 듣고 나서 면접과 그리고 서류를 준비해서 지금 합격하게 됐습니다. 취업자 여러분, 취업은 딱 1승만 하면 됩니다. 딱 한 번 준비할 때 힘을 딱 집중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 준비를 하시면서 많은 압박감과 부담감을 개인적으로 가지시고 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취업 준비 과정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부분은 자신과 타협하고 좀 합리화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취업이 굉장히 힘들고 또 이러한 과정 속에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압박감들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좀 자존감 하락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취준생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상반기 동안 서류는 한 50개 정도 썼던 것 같은데, 제가 지방대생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많이 써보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많은 지방대생들이 패배의식에 많이 갖고 있어서 중소기업, 중견기업만 도전하고 있고 대기업은 도전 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붙을 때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민혁 선생님한테 한마디만.
아, 네. 아, 네. 조민혁 선생님을 통해서 <laughs> 확실히 저 같은 경우는 공기업만 준비했던 케이스입니다. 근데 조민혁 선생님을 통해서 공기업만 준비하는 게 잘못됐던 방향이라는 걸 개인적으로 느꼈고,
그런 거 말고 조민혁 선생님이 본인한테 어떤 의미인지.
사랑합니다. <laughs>
카트!